안녕하세요. 공구마녀 주대리입니다. 이 제품은 오늘 소개할 해수용 세척기인데요. 해수용 세척기라 하면 바닷물로 세척을 하는 현장에서 사용하는 부식에 강한 스테인레스 다이와 스테인레스 제작 펌프를 사용한 세척기예요. 십팔 마력의 야마비시 이엠 사육공이 엔진을 장착했고요. 내구성과 성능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세척기입니다. 그럼 직접 납품 현장에 나가볼까요? 출발!
네, 차장님, 이 세척기는 어디에 쓰는 거고 좀 어떻게 제작된 건가요?
네. 네. 아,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기존에 소개해드렸던 세척기하고 좀 다른 부분은 뭐냐면요.
네. 네.
기존에 이 펌프 같은 경우가 이제 바닷가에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부식 부분에 엄청 취약하거든요.
네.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여기 펌프 자체를 아예 스테인리스 재질, 이제 녹에, 녹에 안 쓰는 재질로 해가지고 아예 all 제작된 상품이에요.
네. 아, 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바닷가에서 쓸 때 같은 경우는 민, 민물이나 그냥 수돗물로 쓰시면 되는데 그물 청소하실 때 거의 바닷물로 쓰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아, 네.
그 염분기가 있는 물 같은 경우는 펌프든 뭐 이제 기존에 뭐 다이든 이런 거를 부식을 시켜요.
네. 아, 그러면 이게 바닷가에서 약간 최적화된 그런 펌프인 거네요?
네네네. 이 제품이 이제 오천 개에 나가는 건데, 오천 개에 나가는 상품인데, 다이 같은 경우도 이제 스테인리스 재질로 해가지고 제작이 돼서 다이 부식 부분도 이제 방지를 했고요.
네. 네. 네.
이 펌프 같은 경우도 all 스테인리스로 해가지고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아, 네네. 네. 아, 그럼 이게 약 뭐 해수용인가요?
그렇죠. 해수용입니다.
아, 몇 리터짜리예요?
네네. 이거는 이제 삼백 바에 십오 리터짜리고요.
십오 리터요?
네.
네.
그 상용 압력 같은 경우는 이백팔십 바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백팔십 바?
네네네.
그러면 이거 차장님 한번 시연해 주실 수 있어요?
아, 네네네.
네. 보여주세요.
잠시만요. 네, 네. 초크 썼어요.
와. <laughs> 와, 대박이네. 와. 근데 차장님 혹시 이거 엔진은 야마비시 엔진인데 이거 몇 마력짜리인가요?
네. 아, 엔진 같은 경우는 이게 저희가 십팔 마력짜리 사육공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십팔 마력. 아, 네네.
네. 그리고 보통 보면은 수동 방식도 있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세로타이 이용해서 시동 쉽게 걸 수 있게끔 저희가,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키시동이에요? 아, 네네.
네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